안녕하십니까, 런쥔캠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귀여워.
아, 하트 뭐야? 진짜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짜잔, 이거는 친구 생일 선물인데 물론 이렇게 덕질과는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뜯는 거니까 그냥 보시라고 뜯을게요. 생일 선물로는 되게 고민을 하다가 약간 센스 있는 걸 뭘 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텀블러를 골랐습니다. 진짜 3월달 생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친구 생일 전에 두 명이 더 있는데 그 두 명 생일 선물 정작 안 사고 이 친구 거 먼저 구매를 해버렸어요. <gasps> 귀엽죠? 이렇게 생긴 디자인인데 이것까지는 뜯어보지 않을게요. 그 어디지? 어디서 시켰더라? 푸르름 디자인 거기서 시켰어요. 요 곰돌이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텀블러로 친구 생일 선물을 샀습니다. 그럼 끝! 뭐가 왔냐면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준등기들이 왔어요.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시킨 위영 런쥔부터 뜯어볼게요.
저 이게 오랜 갈망이었거든요. 그래서 무민 마트에 붙어줬어요. 아, 귀여워. 비닐 떼는 탑로더군요. 제가 포카마켓에서 샀거든요. 본장에 매물이 없어가지고 하자 확인해볼게요. 여기 하자가 조금 있긴 한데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그 다음 요거 준등기 한번 뜯어볼 건데 저 이렇게 두꺼운 준등기는 처음이에요. 어? <gasps> 대박! 저 이런 포장 처음이거든요? 이수만 씨가 있네요. 어머. <gasps> 뭐가 이렇게 많지? 짠! 대박! 이렇게 비공구도 보내주시고 <gasps> 제가 크레이지 런쥔을 받았거든요. 하자는 좀 많다고 하셨는데 많으니까 그냥 확인 안 할게요. 그러면 한번 또 넣어볼게요. 짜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뭐가 왔는데요. 오늘 등교하는데 진짜 제가 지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학교 가서 뜯기는 뭐가 그런 거예요. 왜냐면 이게 생일 선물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뜯으면 바로 약간 들킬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좀 생길 것 같아서. 아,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 이거는 막복이 거고 이거는 도프 깔창이 거예요. 살짝만. 과연? 우와, 귀엽다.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제가 뭘 살지 고민했거든요. 근데 마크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마크가 A4를 좋아하니까 A4 뭐 관련된 거 없나 하다가 결국 가방 고리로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보기 며칠 전에 그 포카 홀더에 마크 포카를 이렇게 넣고 너무 오타쿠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그래서 마침 잘 됐다 해서 생일선물 좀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넣어야 돼? 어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를, 어머, 조명이 커졌네요. 근데 이게 더 괜찮은데 이렇게 찍을걸. 조명 안 켠 게 더 낫네요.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제가 뭘 살까 진짜 고민을 했거든요. 얘가 도영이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도영이는 마크처럼 막 이렇게 8볼 막 이렇게 A볼처럼 약간 그런 좋아하는 게 사실 제가 잘 모르기도 하고 없는, 그래서 그냥 얘가 고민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라 하죠? 고민장애? 뭐죠? 결정장애. 그래, 결정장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그 에이블리에서 그걸 샀어요. 이렇게 펼치면 해주는 결정책. 일단 편지를 쓰고 넣을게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또 무슨 택배가 왔냐면 <clears throat> 이것도 생일 선물인데요. 3월 3일에 생일인 어디 그게 왔어요. 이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샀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관상책. 안녕.
제가 마법을 보여드릴게요.